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까지입니다.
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각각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귀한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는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두 번째 설교가 신명기 5장부터 시작되죠. 이 신명기 5장은 어떤 말씀입니까? 십계명에 대한 말씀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고 핵심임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서 6장부터는 이 십계명을 중심으로 여러 풀어서 자세하게 설명한 것들이 이제 6장부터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신명기 6장도 중요한 오늘 이 본문인데, 오늘 이 본문은 자 이렇게 시작되죠. 자, 4절의 말씀 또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 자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여호와는 오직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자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자, 히브리 원문에서 보시면 자 이것이 자 이렇게 말하죠. 쉐마 이스라엘. 같이 볼까요? 쉐마 이스라엘. 자, 이것이요, 유대인 교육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인정받는 교육인데 바로 그 중심에는요, 이 쉐마 이스라엘, 이게 뭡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자, 이것이 가장 먼저 나오죠. 이것이 뭡니까? 유대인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의 교육의 그 중심에는요, 말씀을 듣는 것이 그 중심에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대인의 교육은요, 수없이 읽고 들으면서 반복에 반복을 하면서 결국 모세오경, 자, 모세오경이 뭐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를 다 외우는 엄청난 결과를 여기서 나오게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얼마 있지 않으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거기서 정착하며 살게 될 인생이었습니다. 즉 가나안에서 안정적이고 정착하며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사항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분임을 절대 잊지 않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시며 우리 삶을 인도하신 분을 오늘 이 본문에서 어떻게 섬기라고 말합니까? 자, 6장 5절 말씀 또 함께 해볼게요. 자, 6장 5절 말씀. 자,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여기서 보시면, 자, 하나님을 사랑하되, 자, 무엇을 다했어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뭐하라? 사랑하라. 자, 이렇게 말하죠. 자, 그냥 사랑하라고 말해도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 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몸만 나와서 예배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이것도 주님께서 다 보시고 평가하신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우리의 전인격, 마음과 뜻과 힘과 모든 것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섬길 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배라는 것도 몸만 나오고 생각은 딴 곳에 있으면 사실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말씀 끝나고 계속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눈만 감고 자기 하고 싶은 것만 구하는 것도 사실 주님 앞에 이게 바른 기도가 아닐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요. 찬송, 섬김, 봉사, 전도 모든 것이 뭡니까? 우리의 전 인격을 담아서 주님 앞에 감당할 때에 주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 전 인격을 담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재밌게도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뭐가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누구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계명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재밌게도 신약에서 보시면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께 와서 질문합니다. 주여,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 주 너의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큰 계명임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가장 소중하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이 계명을 우리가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가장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펴볼 소위 쉐마 교육인데, 이 쉐마가 뭐라고요? 듣다, 들으라. 자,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 교육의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자, 특별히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교육은 아주 실질적이었는데 보세요. 말씀이 달달한 것도 그냥 말로만 말씀이 달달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의 말씀에 아이들에게 실제로 꿀을 발라가지고요. 자, 말씀이 달달한 것을 그 율법에 꿀을 먹으면서 그것을 핥아 먹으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뭐하다? 달달한 것을 분명히 가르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당시 유대인 전통에는요, 율법의 말씀을 아침과 저녁에 하루 두 번씩 암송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가죽 주머니에 갖고 다니면서 아침 저녁으로 계속 암송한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암송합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분이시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이것을 계속적으로 암송하니, 자, 결국 그들은요, 말씀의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가장 소중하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요, 너무나 재밌게도 시편 1편에서 보시면, 자, 어떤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겠죠. 자, 시편 1편에서 보시면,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 복된 사람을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2절의 핵심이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자, 어떻게 묵상하여? 주야로 묵상하여 그 율법을 즐거워하는도다. 할렐루야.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율법을 언제요? 주야로. 이것을 억지로 마음에도 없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드시고 귀하게 사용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귀한 주님의 말씀에 대한 자세를 우리가 분명히 하고 그 말씀을 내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묵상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복된 인생으로 사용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 말씀의 중심에 대해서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묵상해 나갈 때에 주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귀하게 사용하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말씀 중심에 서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길 때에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더욱더 귀하게 은혜길로 인도할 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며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심에 말씀이 있어서 이것을 아침 저녁으로 아버지 하나님 암송하고 반복하면서 결국 그들이 말씀의 사람들로 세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장 복된 민족으로 삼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귀한 우리 아버지요, 오늘 뭐 주의 성도들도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의 중심이 되어서 이 말씀을 아침과 저녁으로 매 순간 묵상하고 이것을 즐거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가장 복된 인생 되어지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여, 우리 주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온전히 사랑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가장 귀하고 소중한 인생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삼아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가장 귀한 도구로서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아버지여, 그 주님을 온전히 아버지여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저희의 삶 가운데 넘치는 주의 은혜가 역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